저거를 다 없애버립시다.
나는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.
깔끔하게 비워야지 지금.
아, 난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.
야, 우리 진짜 많이 먹은 거야. 아까 밥 봐봐.
이거 치우자.
가만 있어봐.
이거 빼, 빼, 빼.
뭐 하는 거야? 가져왔어 이거? 모르는 거야 사람. 가져왔어 이거?
설마 이거 다 먹은 거야 우리가?
아니 이거 많이 남았어 아직.
거짓말이지.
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 먹을만해.
많은데?
먹을만해. 금방이야. 자.
금방이야?
근데 왜 그릇 좀 달라 그랬지?
되게 많았는데.
그릇. 그릇 좀 달라 그랬지.
아 저거를, 아 그렇지.
그렇지.
밥을 조금 줘.
너 거기 밥 좀 주세요.
그래.
이거 우리가 다 먹었다고?
형이 대주주야, 대주주.
아니 나는 두 그릇밖에 안 먹었어. 아 이런 거 자랑하지 마. 좀
진짜 없어?
아니
창피하다 이거 좀. 이거 좀.
두 번 뜨고 끝이라고. 뭐 아까 뭐 말한 거 없어.
그럼.
아 그래? 그래 다.
그러니까 어차피 물 먹어야 되잖아.
응.
물 말아 먹자.
숭늉처럼 먹는 거지.
얼마 돼도 안 해 이건.
그냥 내가 그 김치찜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밥 도둑 중에 도둑이 이거는.
밥도둑한테 탈탈탈 털렸다 야. 아.
야, 이 배추는 꽁다리에 이 맛이 응집돼 있지 이거.
예술이야, 예술이야.
야, 이거 진짜.
이게 뜨거운데 이게 시원하니까 그 중간에 맞추는 거야.
그래. 그럼
뜨거운데 아 괜찮다 이런 느낌.
아, 이거 진짜 맛있게 또 한 끼를.
아 진짜 맛있다. 나 진짜 맛있다.
정말.
아, 근데 마무리는 좋다 진짜 우리가.